어젯밤 이야기와 있잖아. 뭐 이 중에 가볼까요? 어? 그리고 또 밝은 곡으로 보자면은 저기 네, 여기도 있잖아 하고 계시고 분홍신이 오늘도 나왔고요. 오케이, 세 개 중에 한번 골라볼까요? 자, 분홍신, 있잖아, 어젯밤 이야기. 비슷하네. 자, 여러분 그러면 그냥 외쳐주세요. 제일 들리는 걸로 할게요. 하나, 이 셋 중에 하나, 둘, 셋. 분홍신! 이렇게 들으니까 그냥 분홍신인데. 아, 근데 그래요. 이거 네. 제가 어저께 되게 이걸 안무를 제가 스스로에게도 진짜 놀랄 정도로 다 잊어버렸더라고요. 정말로 제가 길을 잃었다. <laughs> 그래 제가 실제로 네 그러고 있었는데 이렇게 원하면은 밴드 괜찮겠어요? 제가 오늘 뒤풀이에서 진짜 무릎 꿇겠습니다. 분홍신 짐수봉 할 수 있어요?